퇴근, 오늘은 일찍 퇴근했습니다. 지금은 9시 반이고요. 오늘은 손님이 많이 없기도 하고 제가 오늘 아침에 soup kitchen 가가지고 help를 하고 와가지고요. 오늘 일찍 마쳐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사실 한 2시간 반 정도 일찍 마쳤는데 그래도 이거라도 어디야. 이게 어디야. 너무 행복합니다. 예! 오늘 집 가서 과제할 거고요. 푹 쉴 거고 또 내일 아침에 아침 일찍 출근해야 돼가지고 일찍 잘 거예요. 고생했다, 주영아. 고생했다. 버스가 있었으면 좋겠다. 빨리 가고 싶다. 이게 무슨 일이지? 정말 당황스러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여러분, 아랍 찬팅에서, 아니, 아랍 식당에서 일하는 셰프가 저한테 선물을 줬는데 머그컵 평범하죠? 근데 제 얼굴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름이 있습니다. <laughs> 뭐지? 뭐죠? 뭐지 이 상황은? 거기다가 초콜릿이랑 이렇게 많이 줬고요. 거기다 장미까지 있어요. 응? 응? 그러면서 제가 좋답니다. 아, 이놈의 인기란 어떻게 하나. 식을 줄 모르네. 몇 번 본 적도 없는 사이인데 이렇게 선물을 주면 어떻게 합니까? 이걸 받아야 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제가 한 것도 딱히 없는데 그냥 인사만 몇 번 하고 만났을 때 그냥 안부, how are you? 이런 거밖에 안 했는데 뭐죠? 얼굴이 컵에 딱 들어가 있고 이름도 이렇게 아랍 이름인가 보다. 이게 중간 거 영어 이름.
숙와키프에 왔습니다. 밤에 오는 건 처음인데요. 사람이 엄청 많고 엄청 예뻐요. <laughs> 뒤에서 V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우와, 그게 뭐야? 구슬 같은 거 있어. 신기하다.
Barbecue bracelet, barbecue bracelet, barbecue bracelet. Any color, any size, any design. All fresh packing by bracelet barbecue.
왜 이렇게 제한이 많은지 모르겠네요. 제가 이렇게 오늘 운동하고 와가지고 타이트한 거를 입고 왔는데 사람들이 엄청 쳐다봐요. 다음부터 이런 거 입고 오면 안 되겠습니다.
와, 미쳤다. 어떻게 이게 진짜야? 엄마, 와, 깜짝이야. 아, 귀걸이 걸려서 마스크 자꾸. 아, 예쁘다. 여기가 진짜 Arabic 스타일인 것 같아요. Arabic. 또 예쁘네. 아, 너무 신기한 거 많다.
ايوه، شكرا يا شيخ، شكرا، الله يجزيك خير. بس السؤال على كم السؤال؟
신기해, 신기해.
مصبح.
대박.
Here?
예쁘다. 우와. 이렇게 나오면은 예쁜 건물들도 보이고요. 야경이 아주 아름다운 밤이네요. 내 세상, 내 세상.
와우, 이게 뭐야? 맛있나? 캐슈넛인가? 캐슈넛.
Finger.